저 장로님은 신앙은 좋은 것 같은데 인성이 별로야. 저런 사람도 교회만 다니면 천국 가는 거야? <laughs> 아니, 내가 목사님 설교집 가지고 그대로 설교했는데, 그래서 옛날에 이제 이런 얘기들 저도 전에 전에 들은 얘기 이런 게 있어요. 어느 교회 목사님이요, 어, 설교가 이제 하도 부담이 되고 어렵고 막 그러고, 또 이제 교인들이 이제 언젠가부터 갑자기 아, 목사님 설교가 왜 저래 웅성웅성 막 얘기를 불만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 어떻게 하나 하다가 이분이 아, 안 되겠다. 언제부턴가는 내가 이제 한경직 목사님, 영락교회 이제 돌아가신 한경직 목사님 어, 설교집을 가지고 그대로 설교를 했다라는 거예요. 한경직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다고들 하니까, 야, 이거 그대로 설교하면 다들 좋아하겠지, 뭐라고 안 그러겠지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경직 목사님 설교 원고를 가지고 그냥 그대로 설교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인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 목사님 설교가 좋아지셨네? 막 그럴 줄 알았는데, 그래도 교인들이 설교에 불만을 갖고 급기야는 목사님을 쫓아내야겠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막 왈가왈부하다가 급기야 이 목사님이 짜증나니까 막 답답하니까 막 계속 그러니까 뭐 설교가 왜 그따위요 막 그렇게 하니까 이분이 성도들에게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내가 한경직 목사님 설교집 가지고 그대로 설교했는데 그래도 설교가 나쁘다는 게 말이 되냐? 그럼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떤 어느 정도 설교를 해야 되는 거냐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교인들이 뭐가 불만이었던 거예요? 설교의 내용이 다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설교에 더해서 삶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어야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교에 더해서 인성이, 설교에 더해서 덕스러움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어야 한다라는 걸 그 목사님이 마음의 소리를 못 읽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종종 이런 말 듣잖아요. 야, 저 장로님은 신앙은 좋은 것 같은데 인성이 별로야. 저 집사님은 신앙은 좋은데 어, 좀 교회 열심히 한다는데 좀 사람들이 별로야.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뭐예요? 야, 저런 사람도 교회만 다니면 천국 가는 거야? 저런 사람이 교회 다니면 뭐해? 저런 사람이 집사야? 저런 사람이 권사야? 저런 사람이 장로야? 저런 사람이 목사야? 물론 우리가 행위로 완전해질 수 절대로 없어요. 우리가 완전한 사람은 절대로 될 수 없어요. 베드로도 지금 너희가 완전하게 완벽한 인간성 덕을 갖춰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믿음만 있으면 안 돼요. 믿음에 덕을 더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